소개드릴 선시는 중국의 시인인 대숙륜의 날이면 날마다입니다. 날이면 날마다 물가에 나가 흐르는 물 보나니 봄이 떠난 아쉬움에 가을 쓸쓸함이 겹치네. 산속의 옛집엔 사람 가고 없으니 풍진 속을 오가는 우린 모두 백발이네. 원제는 기은량입니다. 일일 하변 견수류 상춘미 부비추 산중구택 무인주 내왕풍진 공백두. 여기서 일일은 날, 날이면 날마다 매일이라는 뜻이고, 풍진은 사람이 사는 이 세상, 속세를 말합니다. 잔잔한 시정과 가슴 저리는 무상감이 시의 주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물가에 나가 흐르는 물 보나니 봄이 떠난 아쉬움에 가을 쓸쓸함이 겹치네. 산속의 옛집엔 사람 가고 없으니 풍진 속을 오가는 우린 모두 백발이네. 일일 하변 견수류 상춘미 부비추 산중구택 무인주 내왕풍진 공백두. 대숙륜의 선시 날이면 날마다 였습니다.